안녕하세요. 송가인의 모든 뉴스와 정보를 제공하는 송가인 채널입니다. 오늘은 송가인 씨가 미국에서 정착할 계획에 대해 이야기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송가인 씨는 최근 단독 인터뷰에서 미국에 정착할 계획을 밝히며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송가인 씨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들이 미국에서 유학을 가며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그때부터 미국에서 살고 싶다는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인터뷰에서 송가인 씨는 미국에서 살고 싶지만 한국에도 자주 오고 갈 수 있는 집을 하나 가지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노래는 제 전부입니다. 한국 팬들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 노래하고 싶습니다. 하며 한국 팬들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송가인 씨는 미국에 있는 한국 사람들을 위해 더 많은 사회활동을 하고 한국 음악을 발전시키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녀는 는 미국에 있는 친구와 친척이 많아 미국에 가고 싶은 이유도 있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송가인 씨는 최근 파격적인 다이어트로 화제를 모으며 패션 모델로 변신했습니다. 송가인 씨는 국내 최대 규모의 패션 행사인 서울 패션위크에서 주목받는 브랜드 뉴 가당이 모델로 발탁되어 런웨이에 오릅니다. 공개된 이미지에서 송가인 씨는 왕족을 연상케 하는 화려한 의상과 소품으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송가인 씨는 그동안 에스엔에스를 통해 남다른 패션 센스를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모델 도전에 나선 그녀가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송가인 씨는 제이티비씨 새 예능 프로그램 풍류대장 힙한 소리꾼들 심사위원으로 활약 중입니다. 국학 전문가로서 참가자들에게 현실적이면서도 따뜻한 조언을 전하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송가인 가 모델로 참여한 이번 패션 필름은 오는 십일일 오후 네 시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송가인